응? 빨리 끊어. 끊고. 자, 우리 미분법 여러 가지 미분법 있는데 그 페이지 먼저 한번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미분법 총 복습 한번 할게요. 오케이. 그래서 복습 한번 하고 저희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미분법입니다. 처음에. 자, 2의 x제곱을 미분하면 뭐였어? 누가 돼? 2의 x제곱이 될 거고, 자, 이제 합성함수까지 다 배웠으니까 같이 해볼게. 이제 2의 fx야. 자, 요거를 미분하면 누가 돼? 이 얘기야. 이제 다 섞어서 할 거야, 이제. 다 섞어서. 그러면 2의 fx 그대로 오는 거고, 그 다음에 곱하기 누구 줘야 돼? 곱하기 f prime x. 이게 합성함수이기 때문에 한번 더해준다 이 얘기입니다. 알겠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ax제곱 미분해. 내가 말하면 바로 머릿속에 떠올라야 돼. 지금 이제 한 시간 동안 복습시켰잖아 우리 지금. 자, 시작.
X ln
얘는 그렇지. Ax제곱 그대로 오고, 얘 누구 써주면 돼? ln a를 이렇게 써주면 되겠다 이 얘기입니다. 됐고, 이것도 마찬가지 합성되게 되면 한 번 더 해주면 돼. 됐고, 그 다음 두 번째 lnx입니다. 자, 이거 미분하면 누가 돼? 요거는 좀 쉽지. 시작.
x분의
x분의 1. 자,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거. ln fx야. 자, 이걸 미분하래.
fx분의 x.
얘는 fx하고 x 대신에 다른 x 왔으니까 합성. 한 번 더 미분해서 곱해줘야 되니까 f prime x 된다. 요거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한 이건 적분이 잘 나와. 우리 미분의 역연산이 뭐야? 적분이잖아. 그치? 부정적분이거든? 미분의 역연산이 부정적분이기 때문에 요게 잘 나옵니다. 자, 되셨죠? 그 다음에 로그 A는, 로그 AX는 얘는 뭘로 바꿔주면 돼? 이걸 미분할 건데. 얘는 미분할 건데 뭘로 바꿔주면 돼?
A
ln a분의 ln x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럼 편해. 이렇게. 그러면 이 ln a는 어차피 숫자니까 ln a분의 a 곱하기 ln x 미분은 누가 돼? x분의 a 이렇게 되겠다 이 얘기입니다. 요게 로그함수의 도함수. 주로 이제 합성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지? 자, 그럼 사인 미분하겠습니다. 사인 미분하면 누가 돼? 코사인 x 빨리 외워. 그 다음에 코사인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꼬마신입니다. 꼬마신. 그래서 미분하시면 마이너스 사인 x. 왜냐면 이게 안 되면 다음 탄에 못 나가. 왜냐면 그 다음부터는 미분이 자유자재로 돼야지만이 접선의 방정식 구할 거야. 이제 극대극소 구할 거야. 이제는 미분이 돼야 되는 거야. 미분이.
자, 그 다음에 제가 3개까지는 외우시라고 했습니다. 이 3개 정도까지는 반드시 외운다. 그다음에 시컨트 제곱 x 여기까지는 반드시 외워야 되는 거고, 이제 가끔씩 나오는 게 시컨트 x 미분하면 누가 되냐? 이거는 시컨트 x, 탄젠트 x인데 이게 안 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직접 하면 돼. 나는 공식을 잘 모르겠어. 그럼 얘는 어떻게 우리가 미분을 했냐면 시컨트는 누구분의 누구냐면 코사인 x분의 1이었잖아. 이걸 미분한 거야. 그럼 이제 몫의 미분법을 쓰는 거야. 몫의 미분법. 그 몫의 미분법 뭐였어? 그래서 아래 것의 제곱 하고 나서 요거 그지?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x 미분하는 거야.
사인
그러니까 이거 우리 몫의 미분법 뭐였어? 그 다음 발언이 몫의 미분법. 자, gx분의 fx 이게 몫의 나눗셈 미분 나눗셈. 그럼 y prime 뭐였냐면 g의 제곱 분모 제곱, 그 다음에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마이너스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 이렇게 됐어. 그 중에 하나 내가 좀 기억을 해줘야 될 게 이거 gx분의 1은 뭐였어? y prime은 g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왜냐면 분자 미분하면 0 되니까 필요 없고 마이너스 누가 되겠습니까? g prime x야. 여기 누가 돼? 마이너스 g prime x. G prime x니까 코사인 미분하면 누가 돼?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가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 봐봐. 얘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플러스 되겠지? 그러니까 코사인분의 사인 뭐가 되겠습니까? 탄젠트 x. 그 다음에 코사인분의 1이지. 코사인분의 1은 뭐야? 코사인분의 1 시컨트 x. 그래서 나오는 게 얘가 시컨트 x 그 다음에 탄젠트 x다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증명도 가능하다 이 얘기야 이제는. 만약에 헷갈리면 증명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 요 정도까지 진짜 여기까지 정도. 요것은 가끔씩 한 번씩 나온다. 가끔씩. 시컨트 x, 탄젠트 x. 그래서 요 네 개까지는 반드시 외워두시고 그 다음에 뭐 코시컨트 x, 코탄젠트 x 이것도 외워두면 좋긴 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선생님이 어느 정도까지 해주시는지 좀 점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됐죠? 그래서 삼각함수 이건 끝났습니다. 자, 봐봐. 지수함수 끝났습니다. 로그함수 끝났습니다. 삼각함수 다 끝났습니다. 이제 이게 일반적인 미분법이야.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몫의 미분법까지 했습니다. 몫의 미분법까지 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합성함수 미분법. 합성함수 미분법도 뭐 요거 여러분 잘하자. 이게 지금 하고 있는 게 다 합성함수 미분법인지 알지 이거? X 대신에 봐봐. 이것도 합성함수. X 대신에 다른 x가 들어갔으면 모두 다 합성함수입니다. 아 참, 이거 하나 해봅시다. 합성함수 미분법은 됐고. 자, 됐고. 합성함수 y는 fgx다. 자, 그러면 y prime은 누가 된다? f prime gx 곱하기 누가 해주면 돼? g prime x. 됐지? 자, 이제 뭘 미분할 거냐면, 아니 이거 나 서운했어. 자, 이걸 미분하세요. 코사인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됐다. 코사인 미분하면 누가 돼? 마이너스 사인 누가 돼? 코사인 x
더하기 마이너스
곱하기 그 다음에 누구 해줘야 돼? x 대신에 코사인 x가 왔지? 됐습니까? 요걸 한번 더 미분하시는 이 얘기입니다. 그 더 미분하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 미분하니까 꼬마신 사인 x 이렇게. 그래서 하시면 되는데 이게 이게 아니었구나. 다른 거였구나. 사인이었나 보다. 사인. 자, 다시 한번 해볼게. 사인 코사인 x야. 이거 완전 서운했어. 자, 미분해 봅시다. 시작. 코사인 코사인 x 곱하기 누가 돼? 마이너스 코사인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미분되거든? 자, 근데 아니 이거를 질문이 꽤 많이 나왔어. 이거를 요거를 이렇게 하시면 안 돼. 코사인 x의 전체 제곱이다. 맞아? 얘는 코사인 x 됐습니까? 코사인 코사인 x입니다. 얘는 뭐가 돼? 코사인 x 곱하기 코사인 x야. 이거 은근 질문 많이 나와. 답이 안 나온다 이 얘기하거든. 여기다가 대입하고 얘가 만약에 0이야. x가 0을 대입하면 x가 0을 대입하게 되면 아니다, 파이 대입해볼까? 파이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대입하면 이거 얼마가 돼? 코사인 0이지. 그 코사인 0은 얼마야?
1.
코사인, 그러니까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야. 그러니까 얘가 코사인 0이다 이 얘기야. 그래서 코사인 0은 얼마가 돼? 1이 됩니다. 근데 여기다가 막 2분의 파이 대입하니까 코사인 2분의 파이 0인데 이렇게 푸는 친구가 있어서 이거는 좀 주의하시면 좋겠다. 자, 그래서 합성함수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이거 한번 해보자. 코사인 x제곱이랑 같은지 누가 다른지 보세요. 자, 이 세 개는 같은 건가?
X제곱은
그치? 요거는 같아요. 요거는 같은 거고 얘는 누가 돼? 그냥 코사인 x제곱이 x에 대한 거야. 자, 이거 한번 미분해봐. 좋았어. 이거 한번 그냥 한 김에 한번 해보자. 자, 요거 미분해봐.
미분. 그럼 누가 돼? 시작. 2 코사인 2 마이너스 x니까 x 곱하기 코사인 한 번 더 미분하는 거야.
코사인 더하기 마이너스
왜냐면 x제곱인데 x 대신에 다른 x가 왔잖아. 합성이야 무조건. 그러니까 누가 돼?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됩니다. 자, 얘는 미분 어떻게 돼? 얘 미분해봐. 자, 한번 해보자.
2x 사인 x 제곱
자, 코사인 미분하면 누가 돼?
사인
마이너스 사인 x의 제곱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곱하기 누구 해줘야 돼?
2x
얘는 x제곱, x 대신에 x제곱이 온 거야. 그래서 곱하기 누구 해야 돼? 2x 이렇게 하겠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됐고, 자, 합성함수까지 했고, 자, 매개 변수 미분법. 네, 조금만 복습하고 갑시다. 자, 1시간 정도 연습시키니까 다 되잖아. 그 연습을 내 본인한테 좀 시켰더니만 안 해서, 그러니까 야, 좀 너무했어, 너무했어. 서운할 정도로. 네, 그래서 1시간 연습을 좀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되네 이제. 그래서 자, dy dx야. 자, dy dx는 매개 변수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 y를 누구로 미분해? t로 미분하고 x를 누구로 미분해?
t
t로 미분하시면 이게 끝입니다. 이게 끝. 이거 은근 잘 나옵니다. 이것도. 이거 dy dx. 자, 그래서 x가 t에 관한 식이고 y가 t에 관한 식이다 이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미분하시면 되겠다. 이거는 뭐 이따 문제 가면 되겠고, 그 다음 음함수랑 역함수 두 개만 하시겠습니다. 더. 자, 음함수 요게 여러분들 지문이 꽤 많이 나왔는데, 이게 봐봐. 우리 보통 이제 미분하면 y prime은 f prime x라고 쓰는 거 맞아. 이 수투는 다 이렇게 쓰면 돼. 자, 이것을 내포하는 건 뭐냐면, 나 여기를 누구로 미분했습니까? 바로 저 x로 미분했어요. 이거 해주는 거야. x로 미분했어요. 그럼 여기는 뭐가 돼? 여기를 d dx x로 미분했으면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쓰면 그럼 선생님 얘는 누가 되냐면 dy dx가 되고요. 이거랑 똑같은 말이 d dx를 y로 미분했으면 똑같은 말이다. 또는 야, fx를 누구로 미분했습니까? x로 미분했습니다. 다 똑같은 말. 근데 우리 줄여서 뭐가 돼? y prime 이렇게 쓰는 거다 이 얘기입니다. y prime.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자, 문제가 되는 게 누구냐면 y제곱이지. 얘를 x로 미분할 수 있다 없다? 얘는 x로 미분을 못한다. y니까. 그래서 y제곱을 뭘로 미분해 있다? 시작.
y
y로 미분하고, 그 다음 여기는 누구 써줘 이제?
dy dx
dy dx 쓰게 되면 이렇게 해서 약분되는 것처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미분하니까 요건 미분 가능하죠. 그래서 요걸 미분하니까 누가 돼? y로 미분하니까 2y. 그리고 여기 핑크색 dy dx 이렇게 써주겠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y가 x를 내포하고 있는데 그 x를 내포하는 것 중에서 그래서 y를 내포하는 것을 x로 미분했다고 표현을 해줘야 된다 이 얘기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y를 x로 미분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x 곱하기 y의 제곱 이런 것들 미분하세요. X로. 그래서 dy dx 쓰기 귀찮으면 그냥 y prime이라고 쓸 거야 이제. 자, 여기 봐봐. Dy dx지? 불편하면 뭐가 쓰겠다? Y prime이라고 쓰겠다 이 얘기야. 자, 그러면 이거 미분해 보면 곱의 미분이 되겠죠? 자, x 미분하면 얼마가 돼? 1 곱하기 y의 제곱 더하기 여기 y 제곱을 x로 미분하니까 2y, 그 다음에 dy dx인데 얘를 쓸 때 y prime 귀찮으면 이렇게. 그래서 y prime은 뭐가 된다? Dy dx를 내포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이걸 선호합니다. 저는 그냥 dy dx에 써요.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근데 학생들은 이걸 좀 선호하더라. 알겠지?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이게 바로 음함수 미분법입니다. 음함수 미분법. 자, 이 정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아, 그 다음 이거 하나 해보자. 로그 미분법을 통해서 이거 하나 해볼게. y는 x의 x제곱. 자, 이런 건 바로 미분이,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니야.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즐거워서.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뭐 한다고? 양변에 누구를 취하겠다? 여기다 양변에다가 ln을 취하겠다. ln을 취하겠다 이겁니다. 그럼 이 식이 자, 누가 되냐면 lny는 x 곱하기 lnx가 되겠고, 요것을 미분할 건데 얘를 누구로 미분한다? y로 미분하는 거지? y로 미분하니까 얘가 뭐가 돼? y분의 1. 그 다음에 이거 속미분하셔야 됩니다. 이거 x 대신에 다른 놈 온 거야. 그러니까 여기 누가 와야 돼? Dy dx가 와야 돼. 쓰기 귀찮으면 y prime은 이렇게 한다 이 얘기야. Y prime. 들어오세요. 이 강의실에 귀신이 살고 있어. 수능 귀신이라고 들어봤나? 알겠습니까? 만점을 도와주는 귀신입니다. 알겠습니까? 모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곱의 미분 시작. 1 곱하기 lnx 더하기 x 곱하기 누가 돼? x분의 1. 그런 다음에 y prime은 누구 곱하면 돼? 양변에 y 곱하면 돼. y 그 다음에 1 더하기 lnx 하시면 답이 된다. 이게 dy dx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건 도함수를 구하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x하고 y에다가 숫자 대입하시면 답 나오는 거야 이제. 그러면 그 점에서의 누가 된다? 기울기가 된다. 자, 이게 음함수 미분법 됐고, 자, 점검했고요. 그 다음 마지막 하겠습니다. 역함수 이거 엄청 중요합니다. 나중에 이 정규반 때 우리 이제 3월달 4월 되잖아. 역함수만 뭐 거의 한두 시간 할 거야 이거. 엄청 중요하고 4점짜리 킬러로 나옵니다. 얘가 30번 문제 또는 29번은 나와요. 여기 있어 이게. 이런 앞에 쪽은 뭐가 돼? 그냥 3점짜리 그냥 27번 뭐 요 정도 난이도. 미분의 지금 난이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난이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요거는 합성하게 되면 누가 된다?
네, 제가 지난 시간에 요거 막 정확하게 이렇게 설명했어. 이렇게 y는 x에 막 대칭돼가지고 두 기울기 곱이 1이다 했는데 그것을 이해했으면 그냥 이것만 쓰시면 됩니다. 합성하게 되면 누가 된다? 자기 자신이 되겠다. 또는 g 가로 열고 fx가 누가 된다? X가 되겠다. 선택은 자유가 되고 요게 아마 저희 교재에 있습니다. f2x의 역함수가 gx입니다. 이게 있거든. 이거를 푸실 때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x 대신에 합성하는 거야. 그러니까 f2gx가 누가 되겠습니까? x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보다는 누가 된다? G 가로 열고 f2x가 누가 되겠습니까? x가 되겠다. 이게 좀 더 수월하다 이 얘기입니다. 여기 됐어? X 대신에 gx를 대입하지 말고 반대로 어차피 f 합성 g나 g 합성 f는 똑같으니까 요 반대로 요 f를 어디에 집어넣겠다? g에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만들어도 괜찮습니다. 그런 다음에 미분하고 마무리합시다. 자, 미분하겠습니다. 시작. G prime f2x 곱하기 f prime 2x 곱하기 얼마? 2x를 한번 더 미분해야 돼. 그러니까 누가 돼? 2는 누가 돼? 1이 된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됐지? 이게 바로 네 됐습니다. 자, 이제 질문 몇 개만 받고 요거 끝내고 우리 하나 더 있었죠. 극한값 구하는 거 있거든. 도형의 길이 그거 할 겁니다. 자, 나머지는 괜찮은데 질문이 나왔던 게 뭐냐면 저기 154번에 있는 문제들 요게 여러분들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154번 잠깐 보겠습니다. 154번 이게 좀 어렵습니다. 154번, 155번을 잘 잡아야 되는데 똑같은 스타일이거든. 근데 지금 갈게요. 154번 갈게요. 자, 이걸 정석으로 한번 풀어보고 좀 빠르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4번. 정석 한번, 빠른 방법 한번 이렇게. 자, 일단은 극한값을 구하는 거니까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2에 ln, 여기 보세요. 진수가 이렇게 분수가 나왔습니다. 진수가. 자, 그러면 진수가 이렇게 나눗셈이 나오게 되면 뺄셈으로 바꾸는 거야, 일단. 이렇게 나눗셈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ln 2의 x제곱 더하기 2의 누가 되냐면 nx 마이너스 ln 누가 되면 n 이렇게 바꾸는 거야. 그러니까 나눗셈이 나오면 뺄셈으로 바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잘 보시면 여기다가 0을 대입하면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누가 되냐면 ln n이 나옵니다. 0 대입하시면. 그래서 누구를 fx 잡냐면 이 fx를 잘 잡아야 돼. Fx가 ln 2의 x제곱 더하기 2의 2x 더하기 2의 nx 이렇게 잡는 거야. 이게 fx가 돼. 자, 됐지? 그럼 봐봐. 이 분자가 누가 되냐면 봐봐. ln 요 부분이 fx야. 그래서 얘가 fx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여기다가 0 대입한 게 ln n입니다. ln n. 그래서 fx. 그리고 분모 보세요. 분모에 x가 있습니다. x 마이너스 0 쓸게요. 마이너스 0 일부러. 그리고 여기 앞에 2가 있고요. 그 다음 limit x가 0으로 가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누가 남아? 얘는 이게 뭐야? x 마이너스 0분의 fx 마이너스 f0이죠? 이게 바로 누가 되겠습니까? f prime 0이 되겠고 얘를 이렇게 두 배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정석이야. 자, 그러면 이거 미분 한번 해볼래? 자, f prime x 합성함수 콜. 자, 간다. 시작. 2x제곱 더하기 2의 2x 더하기 2의 nx. 자, 속미분 시작. 2x제곱 누가 돼? 2의 x 더하기 2의 2x 곱하기 얼마? 2x니까 곱하기 2 이런 식으로. 그럼 마지막에 2의 nx 곱하기 얼마? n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다가 0을 대입해. f prime 0은 자, 0 대 빵빵빵 대입하면 n분의 아, 빵빵빵 대입하면 1 더하기 2 더하기 n. 그래서 1부터 n까지 더한 거지. 자, 1부터 어디까지 더한 거야? n까지 더한 거다 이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 무엇은 n분의 2분의 n n 플러스 1 되겠고, 얘는 그러면 약분되니까 누가 되냐면 2분의 n 플러스 1 되겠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값은 2 곱하기 2분의 n 플러스 1. 정답은 n 플러스 1. 이게 답이다. 이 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쉬운 거 아닙니다. Fx 이게 잡기 어려워. 이거를 이렇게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역시 상호는 힘을 다 뺐어. 우리 한 시간에. 오늘 어려운 거 안 해. 알겠어? 오늘 어려운 거 안 해. 미분만 잘 되면 돼. 편하게 누리셔도 돼. 자, 근데 이렇게 풀기가 조금 부담스럽잖아. 그럼 어떻게 풀면 되냐면 0분의 0꼴 만병통치약이 있어. 뭐야? 0분의 0꼴. 0분의 0꼴은 그냥 로피탈 쓰면 돼. 자, 한번 해볼게. 로피탈. <clears throat> 자, 다 지우고. 자, 갈게. 요거 미분했지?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요게 분자야. 자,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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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형님들. 자, 이제 이런 거 무시하시고 그냥 갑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가 x가 있고 여기에다가 얼마를 곱할 거냐면 2를 곱하는 거야. 0분의 0꼴이지? 0분의 0꼴은 로피탈을 쓰면 limit x가 0으로 가겠습니다. 자, 분모가 얼마가 돼? 1로 가지? 그럼 미분하시니까 얼마 1이고 요거 상수항이야. 상수항 미분하니까 0이 될 것이고 요거 미분하는 거야. 이거 미분해놨어. 그래서 거기다 누구 대입해? 0 대입해. 왜 x 0 가니까. 그래서 f prime 누가 되겠습니까? 0이 되는 거야, 여기다. 자, 그래서 아, 선생님 잘 모르겠는데요. 아, 이거 없애버리면 돼. 그냥 이렇게. 그럼 분자 미분이야. 분자 미분했지. 거기다 얼마 대입하라고? 0 대입하라고. 0 대입하니까 누가 돼? n분의 0 대입하세요. 1부터 n까지 더한 거 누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나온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요거에다가 2를 곱하니까 정답 똑같이 나와. 아니 그래도 다 그래야지 문제지. 똑같이 답이 나와야지. 그래서 앞으로 0분의 0꼴일 때는 잘 안 되면 그냥 로피탈을 써서 정리를 해버리십시오. 그러면 가장 빠르게 해결이 가능합니다. 요 뒤에 있는 문제 다 마찬가지야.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하나만 좀 여러분들 좀 해보시고 그나마 좀 해주고 싶은 거 하나만 더 할게. 역함수 미분법 중에서 저기 179번 하나 하고 좀 여러분들에게 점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179번. 자, 혹시 이제 풀었던 것 중에서 질문하셔도 됩니다. 179번을 좀 제가 해주고 싶어서. 179번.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한다. 미분 가능한 함수다. 그러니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하고 해야지만이 미분계수, 역함수가 존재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fx가 있고요. 그 다음에 2,1 위에 점이지. 일단 위에 점이면 뭐 해야 돼? 위에 점이면 대입합니다. 자, 위에 점이면 대입한다. 위대야, 위대. 위에 점. 지나면 대입, 지대. 위에 점 대입, 위대. 모르면 대입, 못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대입하시면 누가 되냐면 F2를 대입하면 얼마 된다? 1이 되겠다 이 얘기야. F2는 1이다.
그 다음에 기울기지. 기울기란 단어가 나오면 우리는 무조건 뭐 하는 거냐면 예, 미분하는 거죠. 미분해서 기울기가 1이 된다. 요거 일단은 가지고 갑니다. 가장 기본 되겠습니다. 자, 접선의 기울기가 1이다. 자, 그런 다음에서 f2x의 역함수, 이것의 역함수가 누가 되겠습니까? gx가 되겠다. 자, 그랬을 때 gx의 위에 점 g1이 누가 되겠습니까? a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g'1 기울기가 누가 되겠습니까? b가 되겠다. 이걸 구해달라는 뜻이야. 자, 역함수니까 둘이 합성하면 누가 된다? 자기 자신 되는데, 자, 여기 아까 얘기했듯이 2x가 있잖아. 그러면 요렇게 대입하지 말고 반대로 대입하자 이거야. 그럼 좀 더 편하다 이 얘기입니다. 반대로. 그러니까 누가 되냐면 g 누가 돼? f 2x가 누가 되겠습니까? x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미분 그러면 g prime f 2x 곱하기 f prime 2x 곱하기 2x 미분하니까 속미분 속미분하니까 누가 돼? 곱하기 2는 얼마? 1. 이거 보는 거야. 자, 되셨죠? 이렇게. 자, 이제 먼저 G1은 A 여기 두고 가겠습니다. 자, 여기가 누가 나와야 돼? G1 값이 A잖아, 그지? G1 값이 A야. 그러면 F2x가 얼마 나오면 돼? 1 나오는 값을 찾는 거야. 자, 간다. 자, 요거부터 처리합니다. 이거 역함수 했고요. 자, 요거 갈게. G1 값 찾아야 돼. 그럼 F2x가 1이 되는 x값이 얼마야?
1.
자, 봐봐. F2가 1이지. 그러니까 x에다가 얼마 대입하면 1 대입하면 1 대입하면 누가 되겠습니까? F2가 1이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럼 방금 x에다 1 대입했지? 1 대입하니까 봐봐. G F2입니다. 값이 아까 x에다 1 대입했지? 1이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똑같이 x 대입하는 거야. 그럼 F2가 얼마였어 아까? F2가 1이니까 G1은 얼마 되겠습니까? 1. 그래서 G1은 1 이렇게. 그러니까 미분은 스킬이야, 스킬. 그냥 진짜 너희들 한 시간만 더 고생해. 그럼 다 됩니다. 미분 못하는 친구는 없습니다. 진짜야. 어? 야, 음함수 미분법 모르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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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네, 뭐 대학 가서도 두고두고 써먹습니다. 이거는.
자, 이제 G prime 2 갑니다. 자, 똑같습니다. 여기다 봐봐, 우리 애들. 여기다 얼마 대입하면 된다고? G prime 1을 원하니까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여기다 1 대입하니까 F2지. F2가 얼마야? 1이다 이 얘기야. 그럼 여기다 얼마만 대입하면 돼? x에다 1만 대입하면 되는 거야. x에다 1만, x에다 1만 그냥. 그러면 G prime F2 x에다 1 대입하는 거야. 그 다음에 곱하기 F prime 2 곱하기 2는 얼마 되겠습니까? 1이 되겠다 이 얘기야. 그럼 F2가 얼마야? 1이지. 그러니까 G prime 1은 곱하기 F prime 2는 현재 얼마? 1 곱하기 2 곱하기 1. 따라서 이 G prime 1은 누가 된다? 2분의 1이 되겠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미분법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정리하시고.